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청년창업사관학교 창업성공 패키지 지원사업 사업계획서 길라잡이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내용 구성하기인데요. 어, 제가 지난 그 두 번의 강좌를 통해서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종류의 아이템을 선정해야 되고 그 컨셉을 어떠한 가치로 이제 만들어서 어떤 핵심 가치를 전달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정의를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사업계획서를 쓰기 위한 그 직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사업계획서를 쓴다기보다는 오늘은 그러면 내가 여태까지 정의했던 아이템과 핵심 가치를 가지고 어떻게 이제 본격적인 사업계획서를 쓸 수 있나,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강의의 목표는 사업계획서의 각 항목이 의미하는 바를 일단 정확하게 이해를 하자. 즉 이제 사업계획서가 보면 이제 보통 포멀하게 이게 내용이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항목들이 정확하게 어떤 내용들을 의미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각 항목에 그렇다면은 내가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어떠한 컨텐츠를 이제 구성해서 넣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그 사업계획서의 그 서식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여러분 개인의 아이템을 얼마나 가치 있게 보여주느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여러분의 아이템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평가하기 좋은가, 약간 그 심사위원의 관점에서 또 그걸 좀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좀 체계적으로 맞춰놓은 그런 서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업계획서에서 맞춰가지고 내가 뭔가를 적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사실은 너무 당연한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어디까지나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사업계획서 안에 내 아이템을 얼마나 가치를 높여서 넣을 수 있는가도 중요하지만은 그 서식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나의 아이템을 녹여낼 수 있느냐, 이게 사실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예시를 하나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전반적인 스토리 구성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일 부에서 아이템을 어떻게 선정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예시를 들어드렸고요. 이제 그 안에서 어, 제가 한 가지 아이템을 선정을 했죠. 이 부에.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선정했냐면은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그런 이제 카페에서 소량의 원두로도 고품질의 아메리카노 제조가 가능한 그런 커피 머신, 그런 추출 방식을 내가 갖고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은 이제 그 머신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이제 사업을 할 것인가, 이걸 만약에 청년창업사관학교에 낸다 그러면은 이 커피 머신을 어떻게 사업화해서 어떻게 이 가치를 보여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소량의 원두 커피로 원두를 이용해서 고품질의 아메리카노가 가-, 제조가 가능한 그런 커피 머신을 만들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기술이 실질적으로 어떤 고객층을 대상으로 판매가 가능한 것인가, 그 목표 고객을 정의하는 게 먼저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일 차적으로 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그 핵심 가치를 정의하는 게 되게 중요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핵심 가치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이 아이템을 팔고자 하는 대상, 직접적으로 이 아이템을 공급하고 그 아이템을 받아서 수혜를 받고자 하는 대상이 누군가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랬잖아요.
만약에 내가 그냥 동일한 양의 아메리카노를 만드는데 어, 소량으로도 충분한 고품질 커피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써가지고도 고품질 아메리카노를 뽑을 수 있다. 이렇게 약간 질적인 측면으로 가게 되면은 그 아메리카노를 직접 마시는 고객의 측면에서 해석을 해야 되지만, 저는 이제 그때 정의를 했던 거는 나는 목표 고객을 카페 사장으로 잡겠다. 즉 일반적인 카페들이 어, 기존보다 훨씬 더 작은 양의 그 커피 원두로도 똑같은 품질의 아메리카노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양을 더 늘릴 수가 있다. 그래서 원가 절감의 측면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핵심 가치를 내세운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득을 보는 주체는 판매자가 되겠죠. 어차피 고객들은 똑같은 금액을 주고 기존과 똑같은 커피를 마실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특별히 수혜를 받는 계층은 아니고 이제 카페 당사자한테 이제 이득이 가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만약에 사업의 방향성을 이쪽으로 잡았다고 한다면 카페 사장들이 갖고 있는 페인 포인트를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카페 사장들이 갖고 있는 페인 포인트는 역시 수익성이 되겠죠. 즉 이제 제가 제시했던 문제점은 어, 이런 기술이 있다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카페들이 어렵다. 뭐 코로나나 이런 이슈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장의 특성을 보면은 예전에는 약간 그 뭐냐 어떤 특성화된 그런 커피들이 이제 점점 생겨나다가 뭐 이제 프랜차이즈 중심으로 가다가 이제 저가 커피들이 들어오면서 뭐 빽다방이나 아니면은 뭐 메가커피와 같은 그런 이제 커피 시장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가격 정책에도 이제 한계치가 생기게 돼 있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수익성이 낮아지니까 카페들이 힘들어졌다. 그렇다면은 기존의 카페 창업자들이 원하는 거는 어떤 것일까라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제가 접근을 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수익성 관점에서 이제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 목표, 목표 고객을 가지고 정의를 했으니까 이걸 이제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사업계획서에 넣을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먼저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그 아메리카노 제조 기술을 가지고 이제 자료를 준비해야 된다면 기본적으로 내가 상대방에게 제시할 수 있는 증빙 자료들은 기술성을 나타내는 내용들, 그 다음에 시장성을 나타내야 되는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사업성을 나타내야 되는 내용들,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볼 수가 있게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기술성을 나타낸다라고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서술을 해야 되는 부분은 현재 커피 제조 기술이 어떠한가, 그리고 내가 개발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 거기에 관련된 어떤 그런 이제 문헌들을 찾아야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내가 이 아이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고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있는가, 뭐 관련된 지식재산권은 어떤 게 있는가, 이런 게 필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시장성 관점에서 보면은 현재 국내 카페 현황이 어떻게 돼 있고 수익 구조가 어떻게 돼 있고 실제 뭐 카페 사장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 어떤 수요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나는 어떤 수요를 가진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제로 이 사업을 진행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 좀 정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글을 쓰면서 정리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죠.
머릿속에 없다 그러면 자료로라도 뽑아놓고 있어야 되고, 그게 안 되면은 뭐 스케치로라도 어쨌든 여러분이 이 안 자체는 있어야 되는 거지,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그때 아, 이 자료 필요한데 그러고 찾아가지고 넣고 찾아가지고 넣고 그 뭐 특별히 문제는 없어요. 그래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효율은 떨어지고 시간은 얼마 안 남게 되고 일도 해야 되는데 사업계획서 쓰느라고 시간 또 많이 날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미리 좀 자료를 좀 웬만큼 찾아놓고 그때그때 추가적으로 이제 나오는 것들만 조금 더 보완을 하는 방식으로 가면 좀 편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우리 회사 사업 성과는 어떻게 돼 있고 개발 역량은 어떻게 돼 있는가, 뭐 엠오유나 구매 의향서 같은 잠재 고객은 어떻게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가, 수익 구조는 어떻게 잡을 것인가, 뭐 이런 건데요. 뭐 사업성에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은 자료 조사라기보다는 우리 회사가 그동안 갖고 있는 거를 이제 팩트 차원에서 풀어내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앞쪽에 있는 기술성, 시장성보다는 조금 준비하기는 편한 부분은 있죠. 근데 이것도 그냥 머릿속에서 이-, 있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좀 글로라도 쓰고 좀 이렇게 메모로라도 끄적대 가지고 조금 어느 정도 좀 준비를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 아이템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이 청창사에 내는 아이템의 핵심 가치를 정의를 하고 그 안에 담아야 될 기본적인 자료들을 웬만큼 끌어모았다고 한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계획서를 쓰셔야 되는 거죠. 그 시점이 되면은 이제 우리가 드디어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있는 사업계획서가 어떤 구성을 갖고 있는지를 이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구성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 일단 문제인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성장 전략이 있고, 팀 구성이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제 보통은 제가 청창사는 한 적이 없지만 예창패나 초창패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지원사업 쓰는 그 방법을 저번에 이제 한번 그 몇 번 강좌를 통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 강좌들도 사실은 이렇게 이제 바꿀 거예요. 바꿀 건데, 어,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건 문제인식은 말 그대로 문제인식이다. 그러니까 왜 이 아이템이 필요한지 그 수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려면은 현재 갖고 있는 기술적 어떤 문제는 무엇인가, 그 다음에 내가 이 아이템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고 이게 고객들한테 어떤 가치 줄 것인가, 이게 문제를 인식하는 파트에서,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서비스의 개발 방안에서는 이제 내가 어떻게 제품을 개발할 것이고 실제 시장의 고객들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충족시킬 것인가, 뭐 그 다음에 뭐 자금 소요 조달 어떻게 할 거고 시장 전략 어떻게 될 거고 뭐 유통망 상황은 어떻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역량 같은 거는 어떻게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차피 여러분한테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제가 이미 강좌를 했기 때문에 그 강좌를 그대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한번 좀 이런 관점에서 생각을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결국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계획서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업 아이템을 얼마나 정확하게 정의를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이렇게 배려를 해서 만들어진 그런 서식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확하게는 여러분이 이 사업계획서의 서식에 맞춰서 딱딱딱 항목별로 필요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넣으면 심사위원들이 그거를 보고 그 항목별로 순서대로 이제 그 평가를 해가지고 그 평가 내용을 바탕으로 점수를 주겠다라고 하는, 즉 평가를 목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업계획서 보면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실제로 평가 항목에 보면 평가 항목이 그대로 배점으로 나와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 어떻게 내 아이템을 보다 효과적으로 사람들한테 어필할 것인가, 이거를 이제 얘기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내가 각각의 항목에다가 어떤 내용을 넣었을 때 심사위원들이 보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첫 번째 rule number one, 사업계획서를 통틀어 가지고 심사위원들에게 여러분이 전달해야 되는 메시지 딱 하나예요. 내 아이템은 돈이 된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지원 사업을 받아야 된다. 이게 이제 rule number one이에요. 자, rule number two는 조금 더 정확하게 정의를 한다면 내 아이템은 어떤 것을 하는 아이템이고 이게 어떤 가치를 갖고 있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요걸 이제 조금 더 구체화해가지고 그게 사업계획서 전체에 녹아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아, 이 사업계획서는 도대체 왜 썼는지 모르겠다, 뭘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건 일단은 그게 뭐 하는 건지도 이해를 못 하겠고 어떻게 돈을 벌겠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실제로 실현 가능한지도 모르겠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잡히기 때문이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강좌로 이제 구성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 항목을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과연 이 각각의 항목들에서 심사위원들은 뭘 보고 싶어 하는가, 문제인식에서 뭘 보고 싶어 하고 실현 가능성에서 뭘 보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전략에서 뭘 보고 싶어 하고 팀 구성에서 뭘 보고 싶어 하는가, 이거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안에 있는 일 다시 일, 일 다시 는 다 빼버리고 앞에 있는 대제목 네 개만 갖고 이제 본다면은 소, 그 심사위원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 딱 하나예요. 자, 문제인식이라고 하는 파트에서는 심사위원은 뭘 알고 싶은 거냐. 아니, 도대체 문제인식, 말 그대로 소비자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구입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그 왜 이 아이템을 구입하려고 할 것인가, 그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게 문제고 이걸 해결하고자 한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그건 보고서고, 이게 문제고 이거를 해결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그 문제인식 파트에서 전달해야 되는 메시지는 그 핵심 가치 때문에 소비자들이 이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결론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고 이걸 해결하려고 한다 해서 끝나버리면 so what이 되는 거죠. 아니, 그래서 소비자들이 이거를 왜 구입을 해야 되는데? 돈 내고 이걸 해야 돼? 그건 네가 해결하고자 하는 거고, 이런 식의 이제 그 반감이 생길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인식의 최종 결론은 그거예요. 소비자들은 이 가치 때문에 이 아이템을 구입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실현 가능성. 이건 이제 뭐냐면은 말 그대로 실현 가능한 일인가. 근데 여기서 실현 가능이라고 하는 건 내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고 주어진 기간 동안에 뭐 일 년이면 일 년 그 안에 내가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 충분히 실현이 가능한 일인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원 사업이라고 한다면은 그 백 퍼센트 원하는 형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웬만큼 가치가 나올 수 있는 형태까지는 구현이 가능한 것인가. 즉 여기에서 핵심은 실현 가능성 여부는 아니죠. 뭐 실현 가능성이야 사실 돈하고 사람만 있으면 어지간한 거 실현이 되거든요. 오히려 여기서 여러분이 강조를 해야 되는 가치는 뭐냐면은 기간 동안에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 실현이 되긴 되는 것이냐. 이걸 이제 보여주는 게 여러분의 핵심 가치예요, 실제로는. 그리고 이제 성장 전략. 자, 그러면 어떤 성장 전략을 만들어 갈 것인가? 이거는 뭐 뻔한 거죠. 돈 어떻게 벌래? 그 다음에 돈을 버는 건 알겠는데 매출이 나오는 건 알겠는데 이 수익성이 있는 사업이긴 해? 네가 매출이, 매출을 십억 번다고 했으면 좋아. 매출 십억은 좋은데 뭐 예를 들어 직원이 이제 뭐 한 백 명쯤 돼요. 그럼 백 명을 먹여 살리는데 십억은 택도 안 되는 돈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망하는 사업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충분한 수익성이 있는 사업인가. 이게 이제 이 삼 장이라고 하는 삼 절이라고 하는 여기를 통틀어 가지고 심사위원들한테 전달돼야 되는 메시지예요. 이 안에 여러분이 뭐 표를 쓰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사업비를 어떻게 활용할 거고 계획을 어떻게 짤 거고 매출을 어떻게 막 복잡하게 쓰는데 결론적으로는 그 모든 것들 끝에 심사위원들이 알아야 되는 건 야, 이거는 돈 되는 사업이구나. 이게 보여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안 보이면은 예창 때는 그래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예비 창업 패키지 때는 아유 뭐 아직 예비 창업자니까 이런 거는 뭐 멘토링을 하건 뭐 하건 서서히 이렇게 하면서 발전해 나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초창이나 이제 그 뭐냐 청창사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초기 창업자잖아요. 어엿한 한 회사의 대표잖아요. 자기 회사를 책임져야 되는 대표니까 얼마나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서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제는 어리광이나 응석 같은 게 안 맥힌다는 거죠. 돈이 이거밖에 못해서 못했어요. 그거는 이제 더 이상 맥히지 않는 거죠. 그게 핑계가 되려면 사업을 하면 안 되는 거고 이젠 사업장을 시작을 했으니 그럼 당신이 대표로서 정말 책임을 지고 이거를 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한 이제 대답을 최종적으로 전달해야 되는 거죠. 뭐 그 다음엔 팀 구성인데 뭐 이건 너무 당연한 거지만 아니 정말 당신이 이거 개발하겠다고 했는데 역량은 있는지 어 그냥 당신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거면은 나도 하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인력이 부족한 건 있을 수가 있죠. 뭐 스타트업이 뭐 모든 인력을 다 갖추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뭐 인력이 부족한 것까지는 내가 알겠는데 그 충원할 능력이 있긴 있느냐. 어, 당신 뭐 인력 뭐 고용한다 그랬는데 돈만 있으면 고용할 수 있는 게 인력도 아니고 그거야 예비 창업 패키지 때 막 의욕이 넘칠 때 일이고 지금쯤이면은 만약에 사람을 고용하겠다 그러면은 어떻게든 고용을 했을 텐데 지금 당장 안 돼 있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메시지가 전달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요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뭐 요런 거, 뭐 팀 구성, 요거를 다 합쳐가지고 어 제가 이제 제목을 바꿔볼게요. 결국 여러분이 사업계획서를 구성할 때는 처음에는 소비자들은 왜 이 아이템을 구입하려고 할 것인가에 대한 정답을 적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게 주어진 기간 동안 원하는 형태로 실현이 가능한 일인가를 보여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에서는 이 사업으로 어떻게 돈을 벌 것인지를 보여줘야 되는 거고, 끝으로 사업을 계획대로 진행하기에 내가 충분한 역량을 갖고 있는지, 이 네 가지 메시지가 각각의 절에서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세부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제품 서비스의 개발 동기, 목적, 개발 방안, 대응 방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제가 방금 얘기한 대전제를 깔고 얘기하면은 제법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소비자들은 이 아이템을 왜 구입하려고 하는가? 내가 그 개발 동기에서 문제를 제기하고 내가 이걸 해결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소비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나가야 된다는 거죠. 실현 가능한 일인 것인가? 실현 가능한 일의 전제 조건은 뭐예요? 협약 기간 동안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 그러면은 협약 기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어떤 기준으로 개발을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개발 방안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 수요를 어떻게 할 것이냐. 네가 아는 거 말고 소비자가 원하는 거. 당신이 아는 건 별로 관심 없고, 당신이 원하는 건 당신이 그냥 취미생활로 하면 되는 거고, 당신 소비자의 영향을 얼마나 알고 있냐. 의외로 보면은 제 주변에 이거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 이거 되게 몰라요. 예. 되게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항상 말하다가 막히면은 그건 고, 그 교수님이 몰라서 그런 거고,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래. 근데 전 궁금한 게 하나예요. 그러니까 제가 몰라서 그런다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제가 고객이라면 그거를 살 것 같진 않단 말이죠. 그러면은 어, 저는 안 산다고 하더라도 그걸 사겠다는 고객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 고객에 대한 얘기를 해보라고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실현 가능한 일인가에 들어가는 거죠. 이 사업으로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어떻게 돈 벌래? 자, 돈을 벌려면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일억을 벌려면 구천만 원을 써야 된다. 그럼 구천만 원을 어떻게 조달해서 어떻게 쓸 것인가? 그게 자금 조달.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진입 및 성과 창출 전략. 어떻게 돈을 버신가? 어떻게 시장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성과를 낼 것인가? 지금까지 또 얼마나 내고 있는가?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역량에 대한 거야. 뭐 이거는 사실 너무 뻔한 얘기라서 뭐 대표자 직원의 보유 역량이 어떻게 돼 있냐 이런 거고, 밑에 세 개는 사실 뭐 왜 넣는지도 모르겠어요. 뭐 사회적 가치 실현계획, 공정계좌, 경제 아이디어 기반 사업 추진 계획, 지역 특화 아이디어 기반 사업 추진 계획. 이거 뭐 잘 쓰시면 좋은데, 어 이거 말 그대로 계획이라서 정말 그냥 멋지게 그냥 써놓으면은 아예 안 쓰는 건 안 되고, 써놓으면 이제 다들 그냥 어 말 잘 썼네 그냥 이러고 넘어가는 파트기도 해서 여기는 뭐 그냥 알아서 잘 쓰는 걸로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각각에 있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뭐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뭐 요것들의 이제 속뜻을 한번 살펴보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개발 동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수요성이죠. 소비자들이 도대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길래 당신이 문제를 제기했느냐, 도대체 어떤 수요가 있는 거냐. 그럼 소비자들이 수요가 있는 건 알겠는데 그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뭘 필요로 하느냐. 즉 당신의 아이템이 정말 필요로 하는 아이템이냐, 소비자들이. 이 수요가 있다 그래도 이거 안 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다른 거 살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소비자들이 이걸 필요로 한다 그러면 소비자들이 도대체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아이템을 살 것이냐. 그게 이제 제품 서비스의 목적에 목적에 뭘 적건 간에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전달해야 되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실현 가능한 일인가에 대해서는 개발 방안. 그러면은 당신들이 개발하겠다고 했으니까 지금 현재 얼마나 돼 있고 얼마나 성과를 냈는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건 가진 것도 없다는 건데 그 사람을 뭐를 믿고 줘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는 도대체 뭐 개발을 했거나 안 했건 사업 역량이 얼마나 되길래 이거를 그렇게 자신 있게 그 무슨 자신감을 가지고 이걸 하겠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것이냐. 거기에 대한 증명을 보여봐라. 즉 현황과 성과. 이게 이제 기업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요구사항에 대한 대응 방안. 아니 뭐 이거 가지고 사업하겠다는 사람이 이미 기업도 있는 사람이라면 시장에 대해서 지금 이해를 하고 있고 어떤 고객들을 대상으로 할 건지, 그 고객들이 뭘 원하는 건지 알 거 아니야? 그러면은 당신 나름대로의 관점에서 시장 동향과 사업 방향을 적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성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자금 소요 및 조달 계획. 이건 뭐 단순하죠. 어떻게 돈 끌어모아서 어떻게 활용을 할 거야? 뭐 이런 이제 요소들이 이제 있게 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장 진입 성과 창출 전략. 이거야 뭐 너무 팩트라서 그 시장 진입 어떻게 할 건데, 남들 다 있는데, 기존 시장 있는데, 아니면 기존에 아예 시장이 없었는데 어떻게 들어갈 건데, 그럼 그 안에서 수익 모델이 충분히 나올 건가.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내가 시장을 진입하겠다 그러면은 유통망은 어떻게 구축을 했고 구축이 안 돼 있다면 어떻게 계획을 짤 것인지, 뭐 글로벌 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구축이 돼 있고 어떻게 계획을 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적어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대표자 직원의 보유 역량 및 기술 보호 노력. 이거 뭐 사실 기술 보호 노력은 조금 예외 사항이고, 이 대표 직원의 보유 역량은 말 그대로 이게 또 결국 사람 보고 뽑는 거니까 뭐 우리 회사의 대표나 직원이 얼마나 우수한가 그 사업 역량을 보는 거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뭐 특별히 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소제목들을 다 이제 바꿔버리면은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사업계획서에 어, 어떤 내용을 넣으실까가 아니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가가 이제 명확하게 나오는 거죠. 즉 여러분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메시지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즉 어떤 메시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왜 이 아이템을 구입하려고 할 것인가에 대한 정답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얘기하기 위해선 세부사항으로 어떤 수요를 지금 소비자들이 필요로 하고 이걸 통해서 소비자들이 어떤 이익을 얻어서 이걸 필요로 할 것인가, 즉 돈을 주고 이거를 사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뭐, 뭐 제품이 좋아서 이런 거 안 돼요. 참고로 제품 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협약 기간, 주어진 기간 동안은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로 실현이 가능한 것인가를 이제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심사위원들이 뭘 알고 싶었냐, 일단 우리 회사가 얼마나 사업 역량이 있는지, 그 다음에 대표로서 이 회사는 시장 동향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고 어떻게 방향을 잡고 있는지, 즉 우리 회사만의 시장 수요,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익성에 대한 메시지에서는 지금 현재 자금 상황이 어떻고 조달이 어떻게 될 건지, 이거 되게들 그 모르시는데 여기에다가 저희 지금 돈 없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돈 없는 거는 대표의 사정인 거고, 중요한 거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조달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안 하면 우리 망합니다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그거는 당신 사정이고 어, 사업 자금을 줄 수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판정이 나기 때문에 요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당사의 진입과 시장 진입과 수익 모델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뭐 국내 유통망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내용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역량 같은 경우 이제 충분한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가에 대한 메시지를 보내려면은 우리 회사가 지금 현재 얼마나 이제 우수한가, 이 우수성에다가 이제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진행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이 글을 쓰셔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을 할 것이냐. 또 이거를 또 제가 또 그래서 예시를 들어봤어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소량의 원두로 고품질 아메리카노 제조가 가능한 커피 머신이라고 한다면, 과연 내가 이런 그 메시지들, 이런 네 가지의 상이한 메시지들을 심사위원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안에다 어떤 내용을 담아야 되냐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소비자들이 처해 있는 상황, 국내 카페 시장이 어렵다. 왜 어렵냐, 그런 디테일 같은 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 어려운 걸 어떻게 할 것이냐? 나는 원가 절감을 통해서 고수익을 창출함으로써 이 카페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하려고 한다. 이게 사실 너무 명확한 메시지인 거잖아요. 카페 시장 망하면 안 되니까 뭔가 방법을 찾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제공해 드리는데 당신들한테 큰 부담은 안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이거는 사실 수요를 잡기 되게 쉬운 방법 중에 하나죠. 왜냐면은 모든 수요의 끝판왕은 돈, 더 많은 수익인 거잖아요. 나도 수익을 오지만 당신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종류의 그런 이제 니즈를 이제 발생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당사의 사업 역량, 아, 우리는 카페 운영 되게 오랫동안 했었고 이 경험도 있고 커피 머신도 지금 개발을 한 적이 있다. 그리고 관련해서 매출도 있다. 이런 이제 자료가 있으면 좋은 거죠. 이게 좀 가정이기 때문에 이게 없앴을 경우에는 또 이제 없는 대로 또 해야 되는데 그건 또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 그거는 이제 그 회사의 사정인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시장 동향과 사업 방향, 이거는 이제 내가 실제로 카페들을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이런 수요들이 있었고 내가 그거를 반영해서 어떻게 이제 사업을 진행하려고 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여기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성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 일단 내가 사업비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고 우리 회사 매출이 지금 어느 정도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뭐 투자를 어떻게 끌어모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진입과 수익 모델인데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근데 이제 제가 본편을 쓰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솔루션 판매를 그냥 판매하고 받는 거라기보다는 아마 이 솔루션을 판매를 하면서 약간 그 할부 개념으로 가맹 구독비를 받아가지고 아마 수익을 올리는 방식으로 가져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카페들이 어려운데 처음에 막 몇백만 원짜리 기계를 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서서히 이제 그 수익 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제시해서 조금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을 취할 텐데, 그거야 뭐 어차피 이 사업의 특성상 제가 이런 그 뭐야 목표, 목표 고객과 가치를 전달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는 전략인 거고, 여러분 아이템은 거기에 맞춰서 또 다른 전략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국내 유통망은 어떻게 돼 있냐? 아, 지금까지 뭐 카페 많이 다니면서 뭐 제휴나 영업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외 구축 현황 및 계획은 사실 이 아이템은 특성상 글로벌 시장 진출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근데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당장 하긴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조금 구색을 맞춰서 내가 뭐 어떻게 진출을 하겠다, 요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까지 크게 그걸 하진 않을게. 어차피 지금 당장 얘만 잡아도 충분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건 뭐 이제 확장성의 개념에서 확장성의 개념에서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건 전 이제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역량이라 그러면은 뭐 우리가 갖고 있는 전문 지식이나 경험이 어떻게 돼 있고, 이제 개발하고 마케팅 인력이 어떻게 돼 있고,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을 제가 이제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 정도까지 이제 내용을 집어넣는다라고 하면은 이젠 정말 쓰면 돼요. 이제 정말 쓰면 되는데, 쓰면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게 되면은 그 다음에 정말 글을 그냥 잘 쓰면 되잖아요. 한 이제 많이 익숙해진 사람은 한 이틀 정도 밤새면 쓸 수 있고, 이, 삼 일 정도. 좀 익숙해지지 않은 사람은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쓰는 건데, 사실 이 정도 내용까지 재료까지 갖춰놓으면은 조금 엉성해도 내용이 좀 알차지기 때문에 뭐 꼭 좀 서식 같은 거 조금 요렇게 하고 조금 부실하다 그래도 그래도 웬만큼 이제 전달력이 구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렇게 하고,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그 안에다가 어떤 내용들을 어떻게 구성해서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이냐. 제가 예시는 안 들어드리겠지만은 그 본편 작성하는 것까지는 이제 다음 시간하고 그 다음 시간 두 번에 걸쳐서 한 오 부작까지 가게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추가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에게 채널 엠엔엘 카카오톡 채널 가입 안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일반 시청자분들한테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말 그대로 이제 채-, 채널 멤버십 회원들, 멤버십 회원들을 대상으로 그 제가 그 스튜디오나 이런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이 어려워 가지고 그 좀 유튜브에 그 커뮤니티 게시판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각각의 이제 그 멤버십 등급별로 차별화된 실시간 창업 정보를 대-, 제공을 할 건데, 뭐 그냥 흔한 그냥 뭐 정부 지원 사업 뭐 공고가 떴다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오늘 이제 특별 강좌가 올라간다, 뭐 오늘 갑자기 무슨 뭐 채널 멤버십 뭐 어떤 회원들을 위해서 뭐 특별 뭐 큐 앤 에이 코너를 뭐 스트리밍으로 진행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바로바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은 좀 개인 돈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여태까지 생각만 하고 있다가 못했는데, 이제 여러분께서 멤버십 가입을 해주게 되면서 그 차별화된 좀 그 정보를 그 멤버십 fee에서 좀 빼가지고 이제 그 제가 메시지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따로 이제 구성을 하게 됐고요. 여기는 큐알코드를 찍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셔서 채널 추가를 하신 다음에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이게 지금 핵심인데, 반드시 그 일 대일 채팅을 통해서 일 대일 채팅을 통해서 유튜브 아이디를 알려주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그 밑에다가 그냥 포스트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채팅으로 유튜브 아이디를 알려주시지 않으면 제가 그분을 그 친구 그룹, 각 채널 멤버십의 친구 그룹에 가입을 못 시키기 때문에 그 친구 그룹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분한테 메시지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채널 멤버십 이제 회원분들께서는 어 저한테 이제 그 여기 채널 추가해 주신 다음에 내가 지금 어 유튜브 대화명이 유튜브 대화명이 어떤 거고 그 대화명에서 내가 어떤 회원이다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걸 바탕으로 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항상 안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원래 그 공개가 아니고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제가 계속 안내를 했었는데 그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안 보시는 채널 멤버십 회원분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지금 공개석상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이런 서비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자 창업의 지혜 시리즈 어, 청년 창업 지원사업 사업계획서 길라잡이 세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긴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하나하나 참고하시면서 좋은 사업계획서 쓰시고 어, 성공적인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어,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